안녕하세요. 뉴스 365 조입니다. 365일 단 하루도 쉬지 않고 트로트와 K컬처의 가장 뜨겁고 진실된 현장을 전해드립니다. 그리고 오늘 그 중심에는 단 한 사람, 노래도 예능도 완벽히 찬란한 남자 가수 이찬원이 있습니다. 2025년 10월 25일 서울 마포구 상암동 TVN 스튜디오. 놀라운 토요일 녹화 현장이 평소보다 훨씬 활기찼다. 리허설이 끝나자마자 카메라 감독들은 입을 모아 말했다. 오늘 분위기 이상하게 좋네요. 뭔가 터질 것 같아요. 그리고 정말 그 예감은 맞았다. 본 녹화가 시작되자마자 한 남자의 한마디가 모든 걸 터뜨렸다. 이 문제 혹시 답이 한해 아니에요? 순간 스튜디오가 흔들렸다. 문세윤은 의자에서 굴러떨어졌고 MC 신동엽은 고개를 들며 폭소했다. 야, 이찬원은 그냥 웃음 유발자야. 준비된 예능인이야. 관객석은 말 그대로 웃음 대참사였다. 방송 전까지만 해도 많은 이들은 이찬원을 노래 잘하는 트로트 가수로만 기억했다. 하지만 그날 그는 완전히 달랐다. 단어 하나, 표정 하나, 타이밍 하나까지 모두가 계산된 듯 자연스러웠다. 한해라는 농담은 즉흥적이었지만 그 안엔 이찬원의 감각이 있었다. 시청자들은 그 장면을 밈메메점으로 만들어 SNS에 퍼뜨리기 시작했다. 이찬원 놀토 한해 짤 KKK. 찬또 예능감 미쳤다 진짜. 신동엽보다 웃기면 어떡해요 형님 KKK. 불과 방송 3시간 만에 포털 실시간 검색어엔 이찬원 놀토가 1위를 찍었다. MC 신동엽은 녹화 중 이찬원을 향해 두 번이나 말했다. 너는 그냥 타고났다. 가수인데 이렇게 말 잘하는 사람 처음이야. 그는 평소에도 말로 분위기 만드는 재능을 가진 사람으로 알려져 있다. 하지만 이번 놀토에서는 그 이상이었다. 순간순간 던지는 한마디가 예능의 리듬을 완벽히 잡았다. 음악 예능이 아닌 언어 예능의 주인공이 된 순간이었다. 이찬원은 이날 방송에서 정규 2집 찬란을 직접 언급했다. 이번 앨범은 조금 다르게 해봤어요. 트로트뿐 아니라 팝, 포크, 그리고 컨트리 감성까지. 그의 타이틀곡 오늘은 왠지는 발매 이틀 만에 누적 판매량 54만 장을 돌파했다. 이는 정규 1집 원, 미니 2집 브라이트 자켄에 이어 세 작품 연속 반백만 장을 달성한 기록이다. 하지만 진짜 놀라운 건 여기서부터다. 앨범 판매량이 급상승하는 동안 놀토 방영 후 그의 유튜브 조회수, 예능 클립 리플레이, SNS 언급량이 동시에 폭발했다. 이찬원은 이제 노래뿐 아니라 방송 전체를 움직이는 브랜드다. 연예기획사 관계자 A씨. 게임 코너가 끝난 뒤 이찬원은 아쉬운 듯 미소를 지으며 말했다. 이거 한 번만 하나요? 다시 한 번 하면 잘할 수 있을 것 같은데.
모두가 웃었지만 그 속엔 진심이 있었다. 끊임없이 더 잘하고 싶어 하는 사람. 그게 바로 이찬원이었다. 그 말에 신동엽은 이찬원 진짜 프로야. 이건 그냥 예능용 멘트가 아니야. 라고 감탄했다. 그 순간 스튜디오는 잠시 조용해졌다. 웃음 뒤에 남은 건 진심이었다. 놀라운토요일 제작진은 방송 직후 SNS에 비하인드 영상을 공개했다. 단 1시간 만에 100만 조회수를 돌파했다. 댓글 대부분은 이찬원 이름으로 도배됐다. 찬또 나오는 순간 분위기 달라졌어요. 신동엽이 웃은 건 처음 봤다. 그냥 예능 고정 가자. PD는 인터뷰에서 이렇게 말했다. 원래 음악 홍보 때문에 게스트로 모셨는데 예능감이 너무 좋아서 제작진이 깜짝 놀랐어요. 방송 다음 날 음원 스트리밍 수치는 전날 대비 138% 상승했다. 놀토 효과가 실시간으로 입증된 것이다. 팬 커뮤니티 찬스 찬스에서는 이제 예능도 본업으로 해야 한다는 농담이 이어졌고, 광고업계에서는 이찬원 출연 참 시청률 상승이라는 찬원 법칙을 분석하기 시작했다. 한 방송 관계자는 이렇게 말했다. 이찬원은 리허설 때부터 모든 스태프에게 인사해요. 조명, 음향, 카메라 감독 한 명 한 명 이름을 부르면서요. 그 모습이 진짜 감동이었어요. 그의 인간미는 방송을 넘어선다. 그는 단순히 웃음을 주는 게 아니라 현장의 공기를 바꾸는 사람이다. 이찬원은 이미 트롯계 아이돌을 넘어 국민 청춘 스타로 자리 잡았다. 정규 2집 판매량 54만 장, 예능 출연 한 회 만에 클립 조회수 500만, 그리고 광고업계에서 책정한 브랜드 효과 약 15억 원. 이찬원은 음악 산업이 아니라 하나의 산업 생태계입니다. 엔터테인먼트 경제평론가 윤모 박사. 이찬원이 떠난 뒤에도 스튜디오는 한동안 웃음이 멈추지 않았다. 방송이 끝나고도 제작진은 서로를 바라보며 말했다. 이거 편집 잘못하면 시청률 터진다. 그리고 그 말은 현실이 됐다. 놀라운토요일 10월 25일 방송분 닐슨 코리아 기준 전국 가구 시청률 6.8%, 직전 회차 3.4%, 대비 정확히 2배 상승이었다. 이는 최근 1년간의 최고 시청률 기록이기도 했다. 예능 전문가들은 이찬원 효과가 통했다고 입을 모았다. 그의 이름 하나가 시청층을 넓힌 겁니다. 기존의 2003북 여성 시청자뿐 아니라 40대 60대 가족층까지 유입됐어요. 방송연구소 김정우 PD, 특히 눈에 띈 건 남성 시청률 상승폭이었다. 이찬원이 예능 안에서 보여준 센스 있는 리액션과 자연스러운 인간미가 남성 시청자들의 공감대를 건드린 것이다. 노래할 땐 감동, 말할 땐 웃음.
이찬원은 보기 드문 밸런스형 예능인입니다. 문화평론가 손미라. 방송 종료 24시간 후 TVN 예능국 내부 메신저에 메시지 하나가 올라왔다. PD, K, 이찬원 재출연 추진합시다. 다음 달 녹화 일정 확인 부탁드려요. 이 한 문장이 업계를 뒤집었다. 보통 방송 게스트는 홍보 일정에 맞춰 가수 측이 출연을 요청한다. 하지만 이번엔 방송국이 먼저 연락했다. 녹화 이후 내부 평가회의에서 제작진 만장일치로 재출연 요청을 결정했습니다. 이찬원은 카메라가 꺼져도 캐릭터를 유지하는 몇 안 되는 출연자였습니다. TVN 제작진 관계자, 즉 그는 프로모션 게스트 배수가 아닌 프로그램의 콘텐츠 그 자체로 인정받은 셈이었다. 방송 후반부 편집 과정은 예상보다 길어졌다. 그 이유는 간단했다. 모든 장면이 다 살았다. 녹화 분량 중 절반 이상이 편집 아깝다는 이유로 최대한 길게 살려내야 했다. 보통 게스트 방송은 90분 촬영에서 15화 20분만 쓰이지만 이번엔 40분 이상이 그대로 방송됐어요. 심지어 사용하지 못한 웃음 장면이 아직도 두 개 폴더에 남아 있습니다. 놀토 메인 편집 감독 제이씨, 그는 웃으며 덧붙였다. 편집하면서도 웃느라 작업이 2배 걸렸어요. 이런 건 진짜 드뭅니다. 방송 다음 날 오전 X9 트위터 실시간 트렌드에는 이찬원 놀토 대참사, 찬또 입담, 이 신동엽도 터졌다. 세 가지 해시태그가 동시에 상위권에 올랐다. 30초짜리 클립 하나가 순식간에 조회수 700만 회를 돌파했고 댓글에는 해외 팬들의 영어, 일본어 반응이 잇따랐다. His sense of humor is so natural. Lee Chan-won should be a regular member. 유튜브 공식 채널의 하이라이트 영상은 업로드 하루 만에 좋아요 25만 개, 댓글 3만 개를 기록했다. 특히 한해보다 빨랐다 라는 장면은 해외 리액션 채널에서도 리믹스 영상으로 재가공되며 찬또 리액션 챌린지로 번졌다. 놀토 작가진은 녹화 후 이런 평가를 남겼다. 대본대로 진행되지 않아도 걱정이 없었던 출연자. 이찬원은 게임 룰을 빠르게 이해하고 문제를 푸는 과정에서도 예능 리듬을 읽었다. 예를 들어 다른 출연자가 고민할 때 이거 한해 씨가 알면 기분 나빠하겠죠? 라는 식으로 웃음 플러스 디테일 플러스 맥락을 한 번에 살렸다. 그의 타이밍 감각은 신동엽조차 놀랄 정도였다. 대본에 없는 웃음이 진짜 웃음이야. 이찬원은 그런 걸 만들어낸다. 신동엽 현장 중 코멘트 60 카메라 OFOF 후가 더 재밌었다. 현장 스태프들 사이에서는 이런 말이 돌았다. 이찬원은 녹화 후 예능인이다. 촬영이 끝난 뒤에도 그는 함께 출연한 해리, 넉살, 한해와 스태프들에게 직접 다가와 농담을 건넸다. 오늘도 제 답이 틀렸지만 덕분에 웃었어요.
다음엔 꼭 한번 이겨볼게요. 그 짧은 멘트 하나에도 현장은 다시 웃음바다가 됐다. 스태프들은 마치 드라마의 엔딩씬 같았다고 회상했다. 방송 직후 광고계가 가장 먼저 움직였다. 한 식품 브랜드 관계자는 방송 한 회 분량이 CF 한 편보다 홍보 효과가 컸어요. 제품 노출 없이도 브랜드 이미지가 상승했습니다. 실제 방송 이후 해당 브랜드 공식 SNS에 좋아요 수는 평소 대비 260% 급등했다. 광고 분석기관 미디어 트렌드랩의 리포트에 따르면 이찬원이 등장한 방송 클립은 광고 환산 가치 약 12억 원으로 평가됐다. 놀토 이후 KBS는 늘 JTBC, MBC 예능국이 동시에 이찬원 측에 출연 제안서를 보냈다. 특히 KBS 예능국은 해피투게더 리부트 프로젝트의 메인 MC 후보군에 그의 이름을 올려놓았다는 내부 문건까지 존재한다. 한 방송국 관계자는 익명으로 전했다. 이찬원은 단순한 게스트가 아니라 정서형 스타입니다. 웃음과 감동을 동시에 주는 사람은 드뭅니다. 실제로 놀토 이후 일주일 동안 그의 이름이 거론된 방송 기획회의는 8건을 넘었다. 팬 커뮤니티 찬스에서는 예능 고정 가자 라는 슬로건이 만들어졌다. 팬들은 제작진에게 감사의 메시지를 보내며 온라인 이벤트를 자발적으로 진행했다. 그때는 놀토 감사 해요 이찬원 트위터 실시간 1위 팬들이 직접 만든 웃음 대참사 메이킹 영상, 조회수 100만 회, 이찬원 굿즈 판매량 3배 상승. 팬덤의 반응은 단순한 팬심을 함철심을 넘어 프로그램에 대한 신뢰로 확장됐다. 시청자 게시판에는 이런 글이 이어졌다. 이찬원 나오는 회차는 가족들이 다 모여봐요. 웃다가 울다가 힐링됐습니다. 그냥 이찬원이면 본방사수. 그의 이름이 곧 시청 보증 수표가 된 셈이다. 놀라운 토요일 메인 PD는 이렇게 말했다. 이찬원은 무대 위에서는 가수지만 카메라 앞에서는 순수한 소년이에요. 계산된 예능이 아니라 진짜 감정으로 사람을 웃게 합니다. 그는 덧붙였다. 다음 녹화에서도 꼭 다시 보고 싶어요. 시청률보다 중요한 건 현장의 행복감인데 그걸 이찬원이 만들어줬어요. 이찬원의 예능 첫 출연은 단발성 이벤트가 아니었다. 그건 새로운 서막이었다. 그는 노래로 무대를 밝혔고 이젠 입담으로 방송국을 웃게 했다. 그의 이름 앞에 붙은 찰란 찬란은 이제 단지 앨범의 제목이 아니라 그가 만들어내는 모든 순간의 수식어가 됐다. 여러분, 오늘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여러분의 관심과 사랑이 저희에게 큰 힘이 됩니다. 아직 구독하지 않으셨다면 구독 버튼 꼭 눌러주시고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와 댓글로 응원해 주세요. 여러분의 한 번의 클릭이 저희에게 큰 응원이 됩니다. 본 영상은 신뢰 가능한 자료와 방송 내용을 기반으로 제작되었으며 오류나 오해의 소지가 있는 부분이 있다면 언제든 수정될 수 있습니다. 유튜브 커뮤니티 가이드라인과 정보 오류 정책을 준수합니다.